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말이죠, 전북 익산 수해 지역에 방문을 했습니다. 기자들도 많이 왔습니다. 일단은 이재명 대표가 움직이는데 기자들이 이렇게 많이 온다는 건 굉장히 좋은 신호라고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이 너무 못하니까 이재명 쪽으로 지금 관심이 언론들도 자연스럽게 쏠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재명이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를 우리가 짚어봐야지 됩니다. 입구에 들어오면서 여기가 이제 성북초등학교인가 그래요. 전북 익산에. 밖에서는 사람들이 특별재난지역 선포하라 막 시위를 하고 이러고 있었고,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들어와서 피해 주민들하고 같이 대화를 나누는 김대현 TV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이거를 영상으로 실시간으로 방송을 했었습니다. 이 기자들만 가서 하는 것과 유튜버들이 날 것 그대로 송출을 하는 것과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유튜버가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건 부인할 수가 없죠. 이렇게 발로 뛰는 유튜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분들이 앞으로 더 많은 활약을 해주기를 부탁드리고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막 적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피해 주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누가 대통령인가? 자, 민주당은 보시면 이재명 대표도 초록색 민방위복을 절대 입지 않습니다. 이런 것 하나하나가 저는 디테일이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죠. 의미가 있는 겁니다. 절대 입지 않고 예전에 그 노란색 민방위복을 계속 입고 돌아다니고 계시죠. 주민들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하는데 어떤 얘기가 오갔느냐, 보배드림에 이걸 정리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자, 1시간 정도 진행이 됐어요. 이재명 대표 피해 지역 이재민과의 대화인데요. 오자마자 주민들 특별재난지역 선포하라고 난리 난리 구호 외치고 이재명 대표 외 지역 국회의원, 시장, 도지사까지 옵니다. 오자마자 주민들 악수하고 구호는 계속되고 집이 없어지고 평생형 비닐하우스까지 범람한 주민들의 절규가 이어집니다. 당해본 사람 많이 안다. 이게 비가 많이 와서 비닐하우스가 초토화되고 나면 진짜 망연자실이죠. 모든 게 1년 농사가 다 날아가 버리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도시에 사는 저 같은 사람들은 안타깝지만 정확하게 알진 못하는데 이 사람들의 절규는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원래는 이재민들 바닥에 앉고 당대표 국회의원들이 테이블 의자에 앉아서 얘기를 들으려고 했는데 이재명 대표가 그러지 말고 우리도 앉을까요? 해서 주민들 앉으라고, 자, 그렇게 바닥에 앉아서 당에서 온 사람들도 이재명 대표도 같이 바닥에 앉아 눈높이를 맞추고 동등하게, 이런 태도는 진짜 몸에 배어 있는 거예요. 국민을 무시하는 게 내 아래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이재명 본인이 항상 얘기하는 일꾼론, 나는 국민들이 대리해서 권한을 맡긴 일꾼이다 라는 마인드가 뼛속까지 박혀있는 태도에서 나오는 행동이라는 거죠. 자, 그렇게 바닥에 앉습니다. 그러니까 기자들이 난리 나요. 동선 다시 짜고 카메라 위치 바꾸고 이런 거 기자들이 싫어하죠. 하지만 이재명은 기자들이 중요한 게 아니다. 그런데 기자들을 또 심기를 거스르면 안 돼. 안타깝지만 그래서 이재명 대표는 죄송합니다만 우리 카메라 기자들 좀 주민분들 위해서 주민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고 팬 기자 여러분 이렇게 쓰는 마이크 한 곳으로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고 기자를 달랩니다. 이런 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주민들이 아무리 중요하고 국민이 아무리 중요해도 기자들을 막 함부로 하고 이렇게 하면 좋은 기사 안 나가거든요. 그래서 주민들을 위해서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도와주십시오 한마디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천지 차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를 이재명 대표 스스로가 딱 해버립니다. 자, 주민들이 할 말이 많아요. 가급적 시간이 많지 않아 같은 내용 앞에 우리 주민분 얘기 들으시고 간략하게 말해주시면 다 듣겠다 이러면서 대화가 시작이 됩니다. 자, 주민분들이 이제 한탄이 시작이 됩니다. 다른 지역과는 다르게 소수예요. 90여 가구. 여기는 민주당 지역구 시장 도지사 지역이에요. 주민분 말, 나는 집도 침수되고 비닐하우스까지 다 침수됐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이재명 대표가 안 그래도 오다 보니 비닐하우스 제일 윗부분만 보일 정도로 침수돼 있는 걸 봤다. 집도 물론이거니와 정말 마음이 아프다. 그래 놓고 얘기를 하고 정말 많은 주민들의 말을 다 듣습니다. 제일 놀랬던 게 주민이 뉴스에서 보면 다른 지역은 텐트도 있고 이재민이라고 사생활 보호도 되는데 우리는 아예 없다. 근데 보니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마실 물, 식품 정도는 있지만 뉴스에서 보던 것처럼 칸막이가 없어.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듣고 바로 옆 시장한테 왜 이런 건가요? 텐트 또는 칸막이 시설 같은 게 구비 안 돼 있냐 시전. 시장 왈 모든 지역 피해가 심각해 시에서는 구비해놓은 물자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보통 이러면 시에서 예산 빨리 당겨서 구입하라고 하지만 이재명은 달라. 자, 보통 그러면 이거 빨리 예산 딴 데 있는 거 땡겨서라도 이거 빨리 진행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보통의 정치인들이지만 이재명은 달랐다는 거예요. 바로 뒤에 도지사한테 들이댑니다. 같은 도인데 피해가 그나마 적은 지역 있지 않냐. 도에서 구비해놓은 물품 없냐. 이렇게 도지사한테 얘기를 합니다. 바로 알아보시고 주민들한테 이건 아니다. 시에서 안 되면 도에서 바로 해결해달라 하니 도지사 얘기 듣고 바로 전화하면서 자리에 일어납니다. 도지사가 이재명 대표 얘기를 듣고 바로 일어나서 전화를 막 해요. 일개 구급 공무원 수준처럼 바로 뛰어나감. 전화 만지면서. 그러다가 주민들 얘기를 다 듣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하나같이 뭐 해달라, 농가 피해 갈 곳이 없다, 긴급 피해 구역으로 설정해달라. 전부 어르신들이에요. 농가다 보니까 면지역이고. 근데 일일이 얘기를 다 듣고 답변해 줍니다. 한 주민이 긴급 피해 지원이 되고 일단 살 곳으로 이동하게 될 텐데 이분들 우리가 다 같이 모여 생활하게 되냐 이렇게 물어보자 그렇게 하게 하진 않겠다. 얼마나 불편하시겠냐. 20분 뒤에 도지사가 전화하고 들어오더니 귓속말로 이재명 대표한테 말합니다. 그러자 이재명 대표가 주민 여러분, 텐트 관련 문제는 지금 바로 했습니다. 도지사께서 다른 지역 시군 지원받아서 오늘 내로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주민들이 우와! 이게 되네? 이게 바로 되네? 보는 감이죠. 어제 국힘당 같은 새끼들은 말만 듣고 사진만 찍고 가는 거 봤지? 여긴 그나마 경북보다 인명사고가 없지만 피해 주민들이 상당하고 농가 집이 침수가 됐어요. 얘기를 다 들어줘. 다 들어주니까 이제 별의 별말을 다 토해내기 시작합니다. 오죽했으면 농가의 볏작물에 풀어든 달팽이가 물에 떠내려와가지고 사과나무, 과일나무에 알라가지고 나뭇잎을 또 갉아먹는다. 달팽이 문제도 있다. 밭작물에 논에 뿌린 농약이 물 타고 와서 냄새 때문에 미치겠다. 뭐 별의별 거를 이제 또 막 <laughs> 떼를 쓰기 시작하는 거죠. 원래 하나를 들어주면 더 내놔라 이런 게 사람의 심리니까. 근데 이런 것도 다 노트에 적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을 정리하신 분은 적당히 해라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었나 봐요. 처음에 들어갈 때 특별재난지역 선포하라고 구호 엄청 지른 주민들 1시간 넘게 할 얘기 다 하고 듣고 답해주고 나니 끝에는 다 편한 모습이다. 이재명 끝에 여러분이 잘 살자고 나라에 돈 내겠습니까? 나 잘 살자고 이런 게 아니라 국민이라면 우리 하나 보호받고 위기재난에서 보호받자고 내 돈 벌어서 내가 낸 돈인데 당연히 말해야 하는 게 당연한 거다. 그러고 이재명 대표는 정말 죄송한데 기차표 예매가 돼 있어 아쉽지만 먼저 일어나겠다고 했어요. 1시간 딱 지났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주민 걱정되니까 우리 시장님 끝까지 주민들 얘기 듣고 바로 시정하시라고 놓아드리고 가겠다. 주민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죠. 어제 국민의힘 같으면 사진만 찍고 가냐고 난리였다는 거예요. 시장도 당연히 우리 주민들 칸막이 텐트 오고 설치하는 거 보고 말까지 끝까지 또 듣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게 리더죠. 끝으로 주민들 전부 소리 하나 안 지르고 다 악수해주고 힘내라고 합니다. 장화 신고 나와서 도지사한테 텐트 칸막이 구해다 줘서 고맙다. 그리고 시장한테 미안하지만 들어가서도 주민들 얘기 더 들어달라며 손을 꼭 잡고 대충 보고 적은 거라 디테일하게 적지 못했지만 옆에 민주당 국회의원, 시장, 도지사, 공무원들 비쫄딱 맞으면서 얘기 다 들어. 마지막에 어디 면 이장이 진짜 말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막 합니다. 그러니까 피해를 입고 너무 힘들어. 그런데 면장, 이장 이런 사람들은 권한이 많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와서 텐트 바로 툭툭툭 해결하고 이런 걸 보니까 면장, 이장들도 너무 힘을 받는 거야. 이렇게 말을 직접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돼. 그러니까 면장, 이장들도 너무 고맙다고 인사를 했다고 해요. 이걸 보는 국민들은 나라의 행정이 얼마나 작은 국민 시민들 만족감 느낄 수 있는데 이런 게 행정인데 이재명을 보면서 아, 이게 행정이구나. 정치도 중요한데요. 살림살이, 시의 살림, 나라 살림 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것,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걸 정리하신 분은 나는 국힘당원이다. 아주 오래된 당원증도 있다. 이재명 싫어했지만 이건 난놈이다 느꼈던 게 이만희 쳐잡는 거 보고 뻑갔다.
그러면서 글을 마무리. 이게 사실은 이재명이죠. 민주당 안으로 들어가서 당대표가 되고 나서 이재명의 존재감이 보이질 않았어요. 그만큼 민주당이 굉장히 썩어 있는 상황. 하지만 국가의 위기가 찾아왔고 이재명은 자연스럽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했는데 이게 뭐 그리 대단한 일이냐라고 한다면 사실 대단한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당 대표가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도지사, 시장, 면장, 이장, 군수 이런 사람들이 당 대표 하나만 딱 쳐다보면서 일사천리로 막 움직여준다? 민주당 내에는 세력이 없지만 행정가들 사이에서는 이재명의 말빨이 굉장히 잘 먹힌다는 걸 확인하는 순간이었다. 저는 이렇게 느껴요. 민주당에서는 이재명이 뭐 하려고 하면 안 된다, 뭐 한다, 흔들고 막 끄집어 내리려고 하고 뭐 하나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하지만 현장으로 내려갔을 때 이재명의 힘이 확인이 된다. 이건 이재명의 엄청난 큰 정치적 자산이 있다라는 걸 눈으로 확인한 순간이라는 것. 민주당만 개혁할 수 있으면 대한민국을 다 바꿔놓을 수 있다는 확신이 드는 순간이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민주당을 개혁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이재명 대표가 너무 선해서 걱정이다. 저쪽은 정말 못된 놈들이 모든 걸 다 활용해서 싸우려고 하고 있는데 이재명 대표는 너무 착하다. 더 전략적으로 이용할 건 더 이용해주고 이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니까 또 구독자가 빠집니다. <laughs> 근데 제가 오늘 제목에 이재명을 의심할 필요가 없는 이유예요. 저는 의심스러웠어요. 걱정이 됐습니다. 아, 제2의 문재인을 보는 것 아니냐 이런 걱정이 들었단 말이에요. 아, 민주당에서 너무 뭔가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 어제 서승만 TV의 누구세요? 김문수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특보와 방송을 같이 했었죠. 이분이 순천에 출마를 예정하고 있는 분인데 이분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방송이 끝나고 나서 호프집에서 생맥주 한잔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더 했어요. 승만 형님이랑. 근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예전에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경선할 때 있잖아요. 그 당시에 이재명은 비호감도가 굉장히 높았고 문재인이라는 정치인의 인기가 압도적으로 높았던 순간입니다. 그 당시 여러분들도 문재인 후보를 훨씬 더 많이 지지를 했었고요. 그때 이재명 그 당시 성남시장이었죠. 그 주변에 손가혁이라는 팬덤이 감싸고 있을 때 그때 이분이 이재명 대표와 일면식도 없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전화해서 이재명 대표를 돕고 싶다. 그 당시에 대세는 문재인이었는데 이분은 그때부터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알아보고 일면식도 없는 관계에서 먼저 연락해서 이재명 캠프에서 일했었다고 합니다. 이재명 경선 캠프에서. 그러니까 이분은 진짜 찐인 거예요. 찐 친이재명인 거죠. 왜 그 얘기를 안 했냐? 그거 지금 타이밍이 얼마나 중요한데. 왜냐면 이재명 대표가 당내에서 세력이 없는 것 때문에 우리가 너무 힘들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의심할 필요 없고 믿을 수 있는 이재명과 생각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국회에 많이 포진하는 게 완전히 중요한데 그 얘기를 쏙 빼먹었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따 알려드립니다. 문재인이 대세인 시절, 경선에서 문재인이 이기고 대선 후보가 될 때 이분은 이재명에 먼저 연락해서 경선 캠프에서 일을 같이 했었다. 이런 분이세요. 그래서 누구보다 이재명을 잘 알고 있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치계에서는 찐 이재명 측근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이재명이라는 분이 측근을 잘 두지를 않는데요. 근데 이재명과 생각이 너무 같고 절대 의심할 수 없는 이런 분이 한 5명 정도 있다고 하는데 그중에 한 명이 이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김문수. 근데 보세요. 이재명 측근이라고 하는데 김문수라는 사람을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들? 몰랐잖아요. 이재명이 대선 후보로 올라가고 하는데도 이재명 측근이라는 사람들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강 의원님도 있죠. 강 의원님도 누구세요 해서 부르려고 했었는데 지금 어머니가 좀 위독하셔가지고 뒤로 좀 미뤄졌거든요. 강 의원님도. 이분에 대해서 짧게 좀 설명드리면 서울시의회 의원이셨는데 이때 교육위원장까지 하셨고 친일인명사전을 만들어서 학교에 배포하도록 한 게 이분인 거예요. 서울에 있는 초중고등학교에 다 배치하도록 예산 집행하고 그게 한 2년 걸렸답니다. 긴 싸움도 마다하지 않는 그런 분이죠. 두 번째, 이동관 아들 학폭 주도해서 서울시의회에서 문제 삼은 분이 이분입니다. 그리고 이동관 아들 학교폭력 문제가 터지자 우리가 증인이다. 여기 있죠? 요분 김문수 전 서울시의회 의원입니다. 선생님의 제보를 받아서 이걸 서울시의회에서 문제를 일으켜서 교육부까지 보내고 교육부 감찰까지 받고 교육부에서도 이거 문제가 있다 검찰에 고발을 했는데 하나고를 손문성과 그 다음 검사가 불기소 처분 내렸던 거예요. 불기소 처분이 내려지기 한 달 전 이강영인가 뭐 그 전 검찰총장 출신이 하나고등학교 이사장으로 뿅 떨어지고 이 사건을 검찰선에서 덮어버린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이동관 학폭 논란에 이걸 밝혀내려고 노력했던 주도적 인물이 바로 김문수 이분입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가 공약으로 돌봄 예산 이거를 한 5천억을 해놓고 자기가 할 걸 서울시 교육 예산에서 5천억 그냥 뚝 떼가지고 이쪽으로 지급하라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지시가 내려온 걸 5천억 전액 삭감. <laughs> 그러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여기 세잖아요. 당연히 엄청난 반발이 올 게 뻔하지만 이거는 공약사항이니까 중앙정부에서 해야지 이러면서 이걸 전액 삭감을 추진했었던 분이 김문수 전 서울시의회 교육위원장이라는. 그러니까 싸울 줄 아는 분이에요. 너무 얌전하고 목소리도 너무 점잖은데 싸울 줄 아는 분이다. 분명한 큰 반대가 예상이 되지만 추진했었던 적이 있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이분이 어쨌든 찐 이재명에 싸울 줄 아는 분.
저는 굉장히 좋은 인물을 발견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끝나고 같이 오신 분들이 또 여러 명 계셨어요. 그분들도 이재명 대표랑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같이 했었던 분들인데 맥주 한 잔 마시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걱정이 된다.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에 갇혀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 그리고 이재명 대표 너무 착하다. 그렇게 해서 국민의힘한테 이길 수 있냐. 걱정이다. 너무 착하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때 한 4명 정도가 같이 있었거든요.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지금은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래요. 이분들은 이재명 최측근들이에요. 옛날부터 이재명 곁에서 같이 일해주고 밑바닥 일해줬던 분들이 4명이 계셨어요. 아니라고 반사적으로 툭 튀어나오는 거야. <laughs> 절대 그런 사람 아니다. 걱정하지 마라. 자기네들도 그런 분위기 있는 거 아는데 이재명을 잘 아는 사람들은 절대 흔들리지 않고 의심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민주당 내를 개혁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운 과제고 거기에 집중하고 있는 것뿐이지 해결되는 순간 이재명 나온다. 네. 그래서 이재명을 주변에서 오래전부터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그 얘기를 딱 해주니까 와, 너무 든든한 거야. 그래, 의심할 필요가 없겠구나. 나보다 훨씬 이재명을 잘 아는 사람들이 저렇게 보증을 해주니 이제는 의심하지 말자. 저야 뉴스에서 나오는 모습 이런 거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단편적인 모습밖에 볼 수는 없는 거고. 그런데 어제 김문수 특보님하고 같이 와준 일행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분들도 다 이재명 대표 가까운 데에서 오랜 기간 옛날부터 선거를 같이 뛰어주고 밑에서 일해줬던 이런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이 이재명 너무 선하고 착해서 국민의힘하고 제대로 싸울 수 있겠냐. 나 걱정이다. 너무 착한 이러고 안 되지 않냐 정치인이. 그러니까 4명 다 동시에 이재명 대표? 아유, 아닙니다. <laughs> 아, 아니래. 절대 아니래. 이분은 그런 걱정은 할 필요 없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처럼 지금 고구마 같다라는 평가가 나오는데 제2의 문재인 나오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절대 그런 걱정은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위로가 되더라고. 저도 우리가 기대했던 건 성남시장 때 그 추진력, 경기도지사 때 그런 것들 막 이런 거를 원했는데 민주당으로 들어가자마자 그런 모습이 아예 안 보이니까 아, 걱정이다. 이분 국민의힘과 제대로 싸움 붙을 수 있을까? 의심이 조금씩 조금씩 딱 트기 시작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어제 이분들하고 생맥주 한 잔 마시면서 그런 얘기를 딱 들으니까 저도 와, 너무 위로가 되는 거야. 민주당 개혁이 제일 어려워요. 민주당만 개혁하면 대한민국 개혁하는 건 이재명에게 껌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의심하지 말고 응원하자. 저는 진짜 어제 생맥주 한 잔 했던 그 자리가 저한테는 너무너무 중요한 자리였어요. 그만큼 민주당 개혁이 어려운 과제라는 거. 조만간 참고 인내하는 이 터널을 뚫고 가면 이재명의 진가가 드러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니까 다들 아, 이재명도 문재인 비슷하게 가는 거 아닐까? 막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의심을 풀어드리는 이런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어서 저도 정말 너무 좋아요. 이재명을 의심하지 말고 조금 더 기다려줄 필요가, 절대 그런 인물이 아니다. 한번 마음먹은 것을 해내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은 분명히 뭔가 기다리고 있는 때이고, 그만큼 민주당을 개혁하는 게 어려운 거고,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재명은 자기 측근들 있잖아요. 이재명이 진짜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을 곁에 두지 않는 그런 거가 섭섭한 사람들도 있지만 그게 섭섭하지 않은 사람들이 이재명 곁에서 이재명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는 사람들 아쉬워하지 않아요. 이분들 이재명을 위해서 이재명이 더 높은 위치까지 가야 되겠다라고 맘먹은 사람들을 이재명 곁에 두고 이렇게 하지 않는다. 정말 귀를 정말 열어두고 너무나 많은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이재명이라는 거. 그래서 측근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재명 곁에서 이런 사람들 없고, 그러면 민주당에 지금 이재명 옆에서 이재명 눈과 귀를 막는 사람들이 있는 것 아닐까? 이런 의심이 들고 이런 것 때문에 불안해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분들하고 대화하면서 아, 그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겠다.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는 그 옆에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 알고 밖에서 진짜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뛰어주고 있는 사람들도 다 안답니다. 다 알고 있으니까 그 옆에서 측근들이 이재명의 눈과 귀를 막고 이상하게 행동하도록 만드는 거 아닐까? 이런 걱정도 할 필요가 없다. 여러분들에게 이재명을 의심하지 말자. 이 말씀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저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정치인을 너무 신격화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재명을 의심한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 너무 괴로운 일이었잖아요. 지금 이재명 말고는 희망이 안 보이는데 이재명이 고구마 되는 거 아니냐, 민주당 내에 둘러싸여 있어서 사람이 바뀌는 거 아니냐, 이런 것 때문에 의심하고 불안해졌었던, 이건 내려놔도 괜찮다. 이런 얘기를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저도 너무 좋고요. 어제 저도 너무 위로가 됐어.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 줍시다. 총선이 다가오고 이제 선거 모드로 완벽하게 돌입했을 때부터 이재명의 진가가 나올 것이다. 그러면 민주당 내 수박들도 힘이 없어질 거고, 그런 상태에서 이재명이 끌고 가면서 결국 총선 압승을 통해서 이재명의 능력을 검증하는 순간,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 바로 가는 거예요. 아셨죠? 조금만 기다려 봅시다.